안녕들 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어딜 가시는 길입니까?
예, 과학기술 전당이 문을 열었다고 해서 오는 길입니다.
네, 저도 갔습니다. 같이 지금 자료 보려고 얻었습니다.
지금 방학 기간에 대해서 구경하러 갑니다.
원격 강의도 받을 수 있구만요.
예, 어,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음, 음, 그 제기됐다는 문제를 여기서 해결받을 수 있지 않겠나.
예. 이거, 어, 그런 생각입니다, 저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평양 어린이식료품 공장 현장 기사입니다.
예,
이거 공장 현대화에서 걸린 문제가 있어서 좀 왔습니다.
예. 질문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십시오.
예, 그 우리 공, 식료품 포장을 하는데 포장 주판면이 좀 고루롭지 못한 문제가 좀 제기돼서 그럽니다.
예. 그러니까 그 부분의 자료에 대해서 우리 전당에 와서 좀 열람 좀 하셨습니까?
예, 이자 열람을 해서 자료 검색을 좀 했는데 그 잘 좀 이해되지 않는 부분도 있고 현실에 도입하자니까 예, 좀 애로되는 문제가 있어서 좀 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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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그 문제에 관해서는 김일성 종합대학 자동학부 교원 최강일 선생님과의 상담을 통하여 해결하시는 것이 어떻습니까?
네. 어, 그, 그 포장 주판, 주판면이 고루롭지 못한 문제 때문에 예, 알아보려고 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거 이동통신부에서 선전하는, 선전하의 어떤 원리를 배웠습니까?
선전화를 통해서.
네. 야, 이거 과학기술전당이 정말 훌륭하고 멋있습니다. 이제 전시물들을 통해서 많은 것을 배우고 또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예, 전 김책공업종합대학에서 일하는 응용물리연구사입니다. 이 전당에 오니까 최신 자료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가 보려고 했던 자료도 있고 앞으로 이게 전당에 자주 오려고 합니다.
학생분들이 찾아와서 이렇게 현장 경험이 풍부한 김일성 종합대학 자동학부 선생님하고 이렇게 연계도 가져보고 이렇게 하니까 이제 당장 나가서 현실에 구현할 수 있다는 신심이 생깁니다. 정말 그 과학기술전당은 좋습니다.
지금 우리 과학기술 전당으로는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이천십육 년 일월 일일 우리 과학기술전당의 준공테프를 몸소 끊으시고 새해 첫문을 과학으로 열었다는 뜻깊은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나 다 올 수 있는 전민학습이 대전당이며 과학기술 보급이 거점인 우리 과학기술전당을 찾아오는 수많은 사람들에 의하여 사회주의 강성국가 건설은 더욱더 힘있게 전진하리라고 저는 굳게 확신합니다.
한없이 소중한 조국도 너와 나 모두의 행복도 열심히 배우고 배울 때 빛이 납니다. 배우자 배우자 내 나라를 위해 배우자 배우자 앞날을 위해 우리 신으로 낙원 우리 차 배우자.
오늘 과학기술전당에서 정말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앞으로 또 오겠습니다. 또 오겠습니다.
배우자.